살아가면서 참 위로가 많이 필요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봐도 그렇고 삶의 하루하루의 삶들을 돌아봐도 그렇고 참 위로가 필요한 시대구나. 누군가가 참 안아줬으면 좋겠다. 누군가를 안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위로는 무엇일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무엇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무엇이 여러분들 가운데 위로가 됩니까? 어떤 사람들은 커피가 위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먹는 걸로는 위로가 안 됩니다. 이렇게 돈을 소비하는 게 나에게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쇼핑이 이제 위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먹는 것이 위로가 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보는 것, 자는 것, 사람마다 각자 위로하는 방식들이 다른데 자기를 얼마나 잘 위로할 수 있는가, 이거에 이제 세상은 집중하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로하려면 돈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들 때문에 그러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당신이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여행을 가서 잘 쉬면 위로가 됩니다. 리프레시가 됩니다. 이러면서 각종 여행지에서 우리를 부르고 비행기가 우리를 부르고 여행사에서 우리를 부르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떤 성공하면 여러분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라는 어떤 책들이 우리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위로가 세상에 있지 않음을 우리는 늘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위로가 하나님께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위로자 되신다는 사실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위로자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게 우리 가운데 큰 위로가 되어야 할 텐데, 우리가 말로는 예수님이 우리의 위로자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잘 보지 않고 <laughs> 기도를 잘 하지 않고 예배는 형식적으로 드리는 이상한 현상들이 그리스도인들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막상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라고 이야기하지만 막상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큰 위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 않거나, 아니면 소소한 위로들이 우리를 잘 위로하고 있거나, 아니면 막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우리가 거절하고 있는 것 때문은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20장에 이르러서 바울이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여정 가운데 바울은 직감적으로 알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것들을 깨달았는지 모르지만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사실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인사하고 다니고 있는 고린도, 마게도냐, 지금 이제 드로아 지방까지, 지금 보면 이제 다시 만나지 못하겠구나, 이 성도들을 다시 만나지 못하겠구나라는 사실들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위로하면서 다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는 말씀으로 위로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예배를 통해서 위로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울에게 위로자가 되었기 때문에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위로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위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울이 그랬고 바울과 함께 예배하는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큰 위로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함께 본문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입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지난주 말씀의 마무리가 마게도냐에서 드로아로 배를 타고 5일이나 걸려서 도착하게 됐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드로아에서 이레를 머물렀다라는 말씀이 지난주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보통 마게도냐에서 드로아까지가 이틀길이었는데 5일이나 걸렸다라는 것은 아마 풍랑을 만나서 심한 고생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다녔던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일주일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드로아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돌아가는 바울을 대접하려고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바울에게 식사 요청을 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식사 한번 합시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선물도 주고 막 이렇게 인사도 하는 많은 사람들 때문에 일주일의 시간들이 금방 지나갔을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떠날 날을 하루 앞두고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주일이 공휴일이 된 것은 그 후로 바울 시대 이후로 300년이나 지난야 가능해진 일이기 때문에 여느 날과 똑같은 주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날이 아니라 그냥 일하는 날이었다라는 거죠. 똑같이 일을 하고 밤에 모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성도들의 주류는 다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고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낮 시간에 모인다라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오늘날처럼 주일 예배 하면은 이제 11시 대예배 뭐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사람들이 인식 가운데 그때가 예배드린 시간이다라고 생각했지만 바울 당시의 사람들은 밤에 모이는 것이 익숙했다라는 거죠. 그들은 윗다락에 모였습니다. 2층 집 위에 옥상 같은 곳에 그들이 모이게 되었는데 그곳에 등불을 많이 켰다라는 것은 그들이 모인 시간이 한밤중이라는 것들을 우리 가운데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가로등이 없던 시대에 그들이 이 예배드린 장소까지 오려면 다 등불을 하나씩 들고 이 교회까지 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마치 우리가 그 뭐 말 타고 온 사람들이 말을 이제 옆에 놓는 것처럼 자기가 들고 온 등불들을 다 이제 거치해 놓고 예배를 드리고 끝나면 다시 그 등불을 들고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일 것입니다. 한밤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 장소로 모였습니다.
그들이 주일에 모인 이유는 그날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안식일, 유대인들이 지키던 안식일에도 예배를 드렸고 안식 후 첫날인 주일에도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결국 이제 주일에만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는데, 이들의 예배의 핵심을 우리가 살펴보면 오늘 본문에서 떡을 떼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떡을 떼는 것과 바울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때 당시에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의 예배의 본질이었구나, 예배의 핵심이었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대가 지나면서 예배 형식과 예배 요소들이 조금씩 바뀌는 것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른 예배에 가면 꼭 종을 치면서 예배가 시작됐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강대상에 꼭 종이 있고, 그래서 장난칠 때 이게 종을 막 이렇게 치면서 장난쳤던 기억이 있는데, 종 치면 뭐 성가대가 이제 찬양을 부르고, 그러면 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오늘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예배가 시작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종 치는 교회들을 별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배에는 어떤 형식과 동시에 유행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예배는 이제 어떤 종 치고 뭐 이런 걸로 시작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찬양으로 이제 시작하고 사도신경으로 시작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바뀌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 중에서 바뀔 수 없는 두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성찬을 나누는 것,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 이 두 가지는 예배 요소 중에 시대가 지나고 세월이 바뀌고 유행이 지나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두 가지다라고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성찬의 핵심이면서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는 빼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성찬을 나눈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나눈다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청년인 유두고가 참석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유두고가 예배에 참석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우리가 설교 시간에 예배 시간에 졸면 죽는다라는 전설이 있었는데, 그 전설이 어디서 비롯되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두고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옛날 어른들은 유두고가 죽은 이유를 예배 시간에 늦게 왔고 그래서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졸아서 그가 죽었다라고 유두고 책임이라고 많은 어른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설교했던 것 같습니다. 졸면 죽는다, 뭐 이렇게 예배 시간에 졸면 죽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런 경고들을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예배 시간에 일찍 와야 되고 앞자리를 사모해야 은혜를 받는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예배 앞자리에 앉던 뒷자리에 앉건 창에 걸터 앉건 은혜 받는 데는 사실은 뭐 아무런 상관은 없습니다.
졸면 은혜를 못 받냐라고 했을 때 제 경험상 졸다가 정신이 번쩍 들어서 은혜 받았던 경험들도 있는 것으로 보아 존다고 꼭 은혜를 못 받는 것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본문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유두고 책임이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유두고가 나쁜 사람이고 유두고가 예배에 집중하지 않았고 유두고가 예배 시간에 졸아서 이제 죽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유두고의 잘못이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유두고라는 이름은 행운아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럭키 보이라는 거죠. 근데 행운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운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운이 없었는지 그의 이름은 흔한 노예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행운아인데 사람들이 행운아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그의 직업은 노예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돌쇠 정도 되는 것입니다. 돌쇠야 하면은 누구나 아, 저 사람 노예구나, 하인이구나 라는 걸 알았던 것처럼 이때 당시에 유두고 이러면은 아, 행운아라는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지만 다 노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늦게 온 이유는 그가 노예였기 때문에 주인이 잠든 이후에나 예배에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창에 걸터 앉은 이유도 그가 늦게 왔기 때문에 자리가 없어서 꽉 찼기 때문에 그는 어쩔 수 없이 창문에 걸터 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졸음을 이기지 못한 이유는 사실은 그가 하루 종일 일을 했기 때문에 피곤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동시에 바울이 재미없는 설교를 훨씬 더 길게 했기 때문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밤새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듣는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할 때 이렇게 신나게 떠들 수 있지만 저도 막상 청중이 되어서 설교를 들으면 이렇게 지루하고 시간이 잘 안 가고 졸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은 자신이 설교를 잘 못했다라는 것들을 인정하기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하니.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불만이 뭐였냐면 왜 아볼로한테 끌렸냐면 파당을 나누게 되었냐면 바울이 이렇게 바울의 서신들을 고린도 교회에 보낼 때 그 편지들은 굉장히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막 파워풀했는데 막상 만나서 설교를 들으면 바울이 늘 병이 들어서 유약하고 힘이 없고 목소리도 잘 안 들리고 이렇게 지루했다라는 거죠. 반대로 아볼로는 논리적이고 이렇게 연설을 잘했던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볼로에게 많이 끌렸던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처럼 유두고가 잘못해서 졸았고 그가 졸다가 죽었다라고 이야기보다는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그가 졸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들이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두고는 청년이라고 소개됩니다. 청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12세에서 30세 사이에 가장 일을 잘하는 나이의 노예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그는 하루 종일 주일 예배를 생각하면서 일을 열심히 했을 것입니다. 빨리 주인이 잠들어서 예배 드리러 갈 수 있을 텐데 생각하면서 열심히 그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일과들을 처리했을 것입니다. 마당을 쓸고 짐을 옮기고 여러 가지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면서 빨리 예배에 갔으면 좋겠다라는 사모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내일 바울 사도가 드로아를 떠나기 전에 마지막 예배라는 사실이 그의 마음 가운데 오늘 예배는 꼭 빠지지 않고 참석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땀을 흘리고 씻지도 못한 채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횃불을 들고 예배 장소로 달려왔을 것입니다. 근데 그 장소에는 등불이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등불이 가득했고 더 졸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피곤했던지 그가 깊이 졸다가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잠든 것이 아니라 이겨보려고 애썼다라는 거예요. 이겨보려고 이 졸음을 이겨야지. 그래서 바울 사도의 마지막 한마디 한마디를 그 마음 가운데 새기고자 열심히 막 허벅지를 꼬집고 막 뺨을 때리면서 내가 꼭 이 말씀들을 새겨야지라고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버텼지만 결국에 졸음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바울의 소리는 너무 작았고 사람들은 너무나 많았고 횃불로 인해서 장소는 따뜻했고 무엇보다 너무 설교가 길었습니다. 제가 30분 정도 설교하는데 30분이 넘어가면은 예배실의 분위기가 바뀌지 공기가 바뀌지 않습니까? 끝날 때가 됐는데 왜 안 끝나지? <laughs> 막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바울은 30분이 아니라 몇 시간을 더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데는 마지막이다라는 마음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얼마 전에 로마 교회에 로마서라는 편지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 로마서 16장에 이르는 그 바울이 복음을 잘 정리하면서 로마서를 보냈는데 그 얘기를 이 드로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너무나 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이 복음의 정수를 내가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라는 마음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16장을 여러분 다 읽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읽기만 한 게 아니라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막 그 설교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말씀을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또 이때 당시에는 단순히 그 설교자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유대식으로 헤브루타 아닙니까? 막 질문하고 답을 듣고 또 토론하고 막 이런 시간들이니까 점점 더 예배가 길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복음의 합당한 삶에 대해서 다시 들을 수 없는 드로아 성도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듣던 중에 하필 유두고가 창 밖으로 떨어져 죽게 되었습니다.
이름처럼 행운의 사나이였다면 창 안으로 떨어졌어야 될 텐데 하필 그는 창 밖으로 떨어졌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던 사람들이 놀래서 1층으로 달려갔고 의사인 누가가 그 청년을 일으켜 진단한 결과 청년 유두고는 숨을 쉬지 않았다라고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예배 중에 이런 병고가 일어나게 되었을까? 사람들은 수근수근하게 되었습니다. 하필이면 왜 유두고에게, 하필이면 왜 우리 교회에, 하필이면 바울과 드리는 이 마지막 예배에 왜 이런 슬픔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었을까? 하필이면 나이 많은 성도님도 아니고 앞길이 창창한 청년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라고 사람들은 수근수근 되기 시작했고 염려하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바울이 이런 일들을 행했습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바울이 함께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의 몸 위에 엎드렸습니다. 구약 성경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 장면을 보면서 엘리야와 엘리사가 떠올랐을 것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죽은 아이를 살리려고 했을 때 그 몸 위에 엎드렸다라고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 바울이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이 청년을 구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죽은 아이를 고치셨던 장면들을 떠올리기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것, 그리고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것이 생각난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베드로가 도르가를 살렸던 그때의 모습들을 기억해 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 바울이 이 아이의 몸에 엎드렸다가 그 몸을 안고 일으킨 것은 예수님의 그 기적들을 베드로가 이어왔고 그 베드로의 기적을 바울이 이어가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누가가 굳이 설명해주고 싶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절했는데 바울이 깨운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이 본문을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게 그에게 생명이 있다라는 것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단순히 야, 아직 안 죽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구절에서 생명이 떠나갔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누가의 기록입니다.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의사가 그 코에 손을 대고 맥박을 재보지 않았겠습니까? 의사인 누가가 죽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설명한 것은 마치 사람들이 바울이 뭔가 잘해서 바울이 뭔가 기적을 베풀어서 이 청년을 살린 것이다라고 오해할까봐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라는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에게 생명이 있다라고 말을 한 것이지 그가 잠깐 기절했다가 살아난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야, 내가 살렸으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면 훨씬 더 이 본문을 이해하기 좋았을 텐데, 이런 뜻으로 말하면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하나님께서 다시 그 청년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의미로 그에게 생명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살아난 그 청년과 함께 다시 올라가서 예배가 계속되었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이었지만 사람들은 함께 떡을 떼었습니다. 그리고 먹었습니다. 오늘날처럼 성찬과 식사가 나뉘어 있는 시간이 아니라 함께 진행되는 예배였기 때문에 함께 떡을 떼면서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오늘 이 예배 장소 가운데 임했다라는 사실들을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 날이 새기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더는 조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유두고를 봤기 때문에 조는 사람이 없었을 것이 아니라 유두고가 다시 살아나는 모습들을 보면서 모두가 부활의 생명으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충만했기 때문에 유두고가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샘플로 보게 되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마음 가운데 기쁨이 충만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고 어쩌면 유두고에게 특송을 시키지 않았을까, 오늘날이었으면 뭐 그런 생각들이 들기도 합니다. 아니면 간증을 하라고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죽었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때 본 천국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무엇을 경험했는지 궁금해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지금 바울이 이제 떠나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바울과 함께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바울은 이제 앗소를 향해 밤을 새고 떠났다라는 것으로 본문이 마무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12절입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사람들은 확실히 다시 살아난 유두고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적지 않다라는 것은 아주 크다라는 뜻입니다. 큰 위로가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유두고의 행운이 왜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 예배에서 부활의 증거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두고는 다시 살았지만 영원히 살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물론 유두고를 비롯한 성도들에게 다시 일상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죽었다 살아났다고 해서 유두고가 다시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사실은 유두고에게 개인에게 있어서 죽음이 유익한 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이 땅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기쁜 일이라고 유두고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사실 죽음이 슬픈 이유는 당사자에게 있지 않고 남겨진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이 아쉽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미련을 갖게 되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슬픈 일이지, 사실은 성도 자신에게 있어서 죽음은 하나도 슬픈 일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유두고를 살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드로아에 있는 성도들과 사도행전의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부활의 모델하우스가 유두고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아, 우리가 말로만 부활을 믿는다라고 고백했는데, 아, 부활의 때에 유두고를 살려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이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하나님께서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에 보면 바울이 비슷한 고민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빌립보서 1장 23절과 24절에 보면 내가 그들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그러니까 바울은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사는 것도 유익하고 죽는 것도 유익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차라리 세상을 떠나는 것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영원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자신에게는 더 좋은 일이지만 빌립보 성도들과 또 남은 성도들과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남겨주셨다라는 고백을 했던 것처럼 유두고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매일매일 노예로 하루하루 힘들고 고생스럽게 살아가는 것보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큰 기쁨이고 훨씬 비교할 수 없는 큰 행복이겠지만 하나님은 유두고에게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유두고의 모습을 보면서 더 소망하고 더 기대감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삶의 무게에 지쳐있는 성도들에게 유두고의 다시 살아남은 부활의 좋은 샘플이 되었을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었고 그것은 바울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었던 드로아 교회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유두고의 부활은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무엇이 우리를 위로할 수 있을까 함께 고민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 유두고에게 그리고 드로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울에게 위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유두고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 가운데 선포되어졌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어졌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들 가운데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삶의 역사되고 그런 삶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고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다라는 소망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라는 사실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무엇이 가장 큰 위로가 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질문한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면 그게 제게 큰 위로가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산다라는 것이 여러분들 제 설교를 듣다가 졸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큰 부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 가운데 가장 큰 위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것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마치 아이를 양육하는 것처럼 계속 양육해야 가능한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드로아를 떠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드로아에 많은 성도들이 남겨져 있을 텐데 그 성도들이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의 기쁨이 그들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었고, 그것이 오늘 유두고를 통해서 드로아 교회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유두고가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서 큰 위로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능력으로 영적으로 다시 살아날 때 우리 가운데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에게 이 부활의 능력을 소망하는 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먼저 살아나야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살아나야 여러분의 가정이, 직장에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위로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이것이 진짜 우리들 가운데 가장 큰 소망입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일어날 때 진짜 큰 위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시편 27편 4절 말씀처럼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다. 그것이라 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이 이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유두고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봤던 것처럼 유두고를 통해서 그 부활의 능력을 이 드로아의 교회 성도들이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소망을 두고 이 땅 가운데 위로받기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늘의 위로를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나님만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죽었던 유두고가 살아나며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던 것처럼 죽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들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도전이 되고 기쁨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며 한 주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